오늘은 조금 저렴한 모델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는 인텔 하스웰 삼이육공, 그 다음에 메인보드는 asrock h 팔십일, 소켓이 일일오공이라서 에이치 일일공 보드를 쓰지 않고 에이치 팔십일 보드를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삼백오십 와트, 육백이라고 써져 있다고 해서 육백 와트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어, 샌디스크, 어, 티엘씨 타입 백이십 기가, 그 다음에 메모리는 여기는 디디알포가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제 디디알쓰리 메모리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전에도 한번 사용했던 여기 제이 이일공이라는 케이스, 이 케이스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립을 하기 전에는 항상 케이스 후면이 끓기지 않게 이렇게 보, 뭐 그냥 이런 두꺼운 천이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를 깔아 놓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케이스는 양쪽 면을 다 따주시고요. 저희들이 수리하다 보면은 하드디스크나 디브이디를 오른쪽만 고정을 시킨 컴퓨터들이, 어, 의외로 많, 많습니다. 음, 그냥 다 귀찮아서 그런 거겠죠. 반드시 양쪽 면을 다 따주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에 상관없이요. 뭐 간혹은 한쪽 케이스, 한쪽 뚜껑만 까지는 케이스가 있기는 하죠. 그죠? 음. 자, 이렇게 이제 케이스 닦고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아이폰으로 찍을게요. 액션캠이 이렇게 뭐야 광각이 너무 심하게 찍혀가지고 조립할 때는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찍기가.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보드에 씨피유를 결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때까지 썼던 아이쓰리나 지 사천사백하고는 씨피유가 틀리죠. 네, 메인보드도 일일오일 소켓이 아니고 일일오공 소켓입니다. 그래서 메인보드도 이렇게 에이치 팔십일 칩셋이 들어가고, 따라서 메모리 슬롯도 디디알포가 아니고 이렇게 규격 차이가 확실히 나는 디디알쓰리가 들어가는 거죠. 자, 이놈을 날씨가 시원해져서 문을 열었는데 소음이 너무 많이 나서 앞문 두 개 중에 하나는 제가 닫았습니다. 자, 이렇게 개봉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일일오공이나 일일오일이나 똑같이 생겼으니까 눈으로 구분을 하시려고는 하면 안 되고, 음, 자, 같이 이 씨피유 쿨러 케이스가 바뀌고 나서 뜯기가 더 어려워졌어요. 자, 뜯고, 자, 이 부분 가볍게 제끼시고, 어, 자, 눈으로 여기 핀이 휘어지거나 이런 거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주시고요. 이렇게 놓고 살며시 여기를 걸어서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쿨러도 항상 말씀드렸죠. 음, 여기 이 부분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잠김, 이게 잠기는 방향입니다. 이거는 풀린, 이거는 풀리는 방향이에요. 여기 잠기는 방향이고, 씨피유 쿨러, 어, 여기네요. 이번에는 여기 있는 놈도 있고 여기 있는 놈도 있는데, 이번에는 이 케이스는 씨피유 핀 쿨러 꽂히는 방향이 이쪽 방향이에요. 자, 여기서 보드를 한번 뒤집어 볼게요. 자, 핀이 안 튀어나와 있죠, 그죠? 자, 요거를 지금 보면서 한번 뒤집어서 오늘은 한번 해볼까요? 자, 눌러 볼게요. 여기를 잘 보세요. 축 튀어나오죠. 다음 이쪽도 한번 눌러 볼게요. 어떤 식으로 잠기는지 한번 잘 보세요. 아야야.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아, 요 여기 보여준다고 하다가 여기 찔렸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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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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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찔렸는데, 아야. 자, 어쨌든, <laughs> 자, 요렇게 튀어나오는 거고, 이렇게 눌러가지고, 한번 더 꽉꽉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옆으로 치워 놓을게요. 아야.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조립을 할 때 쿨러를 누르다가 이런 날카로운 부분에 손가락이 콕 찔려가지고 피가 착각 났었어요. 음, 조심하세요. 자, 요것도 살짝 살짝 눌러주고, 말했죠? 요 핀들 살짝 살짝 이렇게 눌러주세요. 비닐 씌운 상태에서 눌러주시고, 그래야 나중에 보드가 결착이 잘 됩니다. 그리고 조심해서 손 안 비게 이렇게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뜯어서 자, 이렇게 세워서 한번 볼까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착, 결착. 잘 결착이 잘 됐죠. 이번에 한 번에 잘 됐네요. 이게 잘 안 되면은, 아, 이쪽이 잘 안 됐네. 자, 이제 다시. 자, 잘 됐죠. 결착이. 이게 결착이 잘 안 되면은 또 여러 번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해놓고, 그 다음에 요 메인보드를, 어, 씨피유 쿨러의 핀이 좀 안 걸리게 잘 빼서 여기에 여섯 개의 구멍에 그대로 이렇게 여섯 개의 구멍 구멍마다 제자리를 잘 잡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사를 쪼을 때 조금 더 위치를 잡겠죠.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는 여기 절연 와셔, 이 나사 마다마다 여섯 개 절연 와셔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메인보드에 나사를 결착할 때는 전동 드라이버 쓰지 마시고 이 손 드라이버를 사용해 달라고 그랬었죠. 그죠? 자, 메인보드에 들어가는 나사는 이렇게 비행접시 나사, 끝이 요렇게 되어 있는 요 비행접시 나사들을 주로 쓰게 되겠습니다. 자, 요 나사들을 위치에 하나하나 꽂아 주시면 되겠죠. 나사 꽂는 동안 제가 재미있는 이야기 한 개 해드릴게요. 실제 이번 추석 때 한 달 전에 있었던 이야기인데, 제가 위로 형이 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큰 형수가 우리 둘째 형 조카한테 이제 초등학교 사, 오 학년인가 그렇거든요. 둘째 형네 집이 이제 카톨릭을 믿어요. 그래서 큰 형수가 이제 둘째, 둘째 집의 딸내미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카톨릭, 혜인아 너는 세례명이 뭐야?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안 했어요. 그랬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우리 큰 조카까지, 그러니까 큰 엄마 딸까지, 혜인아 왜 안 했어? 왜 세례명을 안 했어? 그러니까 우리 조카가 딱 보면서 그냥 안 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카톨릭인데 아직도 세례명이 없어? 그러니까 옆에서 듣고 있던 큰형이, 아이 무식한 것들아, 세례명이 안 했으라고, 안 했어, 안 했어요가 아니고, 어, 그 당시에 되게 웃겼었어요. 음, 안 했어라는 세례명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자, 어쨌든 나사를 이렇게 꼭 조아주시고, 너무 심심한 것 같아서 그냥 실제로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봤는데, 혹시 나중에 유머 떠돌아다니면은, 음, 제가 맨 처음에 한 거라고 이야기해 주세요. 음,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드 엘이디, 요건 색깔이 잘 보이네요. 자, 하드 엘이디 여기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표시가 보이죠, 그죠? 네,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보이는데, 여기 플러스 쪽이 이쪽으로 가게, 그리고 색깔이 있는 쪽이 항상 플러스입니다. 여기에 메인보드 소켓 있죠? 이 메인보드 소켓 중에 맨 왼쪽 두 개, 이 위치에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급하게 하실 필요 없으니까 천천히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파워 엘이디도 마찬가지 색깔 있고 없고 이렇게, 자, 초점이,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눠져 있죠, 그죠? 이 플러스 선을 왼쪽, 아, 어디 갔어? 어. 플러스 선을 왼쪽으로, 마이너스 선을 오른쪽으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 어, 리셋 단추, 아, 터치를 해서 초점을 잡으니까 되네. 리셋 단추를 여기 아래쪽에, 그 다음에 여기 파워 스위치 단추를 남아있는 위쪽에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근접해서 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면 유에스비 확장 포트 예, 써져 있죠. 끝이 하나 비어 있는 놈입니다. 요거 전면 유에스비 확장 포트 두 개 중에 아무 때나 마음에 드는 데다가 빈 홈 구멍 맞춰서 꽂으시고, 그 다음에 오디오 전면 확장선이죠. 가운데가 하나 막혀 있습니다. 맨 끝에 오디오 꼽는 위치에다가 이렇게 놔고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이치 팔십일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유에스비 삼 점 공 전면 확장 포트가 메인보드에 없습니다. 간혹 여기 이 점 공이 따라 나와가지고 이 점 공을 꽂아도 되는 경우도 있는데, 케이스, 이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딸랑딸랑 나와 있어요. 이 같은 경우는 그냥 포기를 해야 되겠죠? 꼽지 말고. 그리고 자, 그리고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앞쪽에 있는 유에스비 구멍 중에 삼 점 공 파란색은 작동을 안 하겠죠, 이 컴퓨터에서는. 그래서 요걸 가지고 구멍을 그냥 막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그리고 여기에 샌디스크 이제 에스에스디 하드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차, 예쁘게 뜯으려고 했는데, 자, 이 친구를 아우 잘 안 뜯겨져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에스디를 집어넣기 전에, 음, 가볍게, 여기는 뭐 부품이 들어갈 게 없어요. 오늘은 딱 그냥 에스에스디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뭐 그냥 아주 간단하죠. 그냥 시원하게. 항상 선은, 음, 꽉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풀리지 않을 정도로 감아주는 느낌으로 해라고 그랬었죠. 음, 그래야 선이 스트레스를 안 받아서 오랫동안 이상 없이 잘 쓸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너무 뭐 꽉 머리 쪼아매듯이 꽉꽉 쪼아매면은 머리도 탈모가 오는 것처럼 전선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자, 에스에스디가 준비되는 동안 뒤집어 가지고 파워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어서 이 케이스는 특이하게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카가, 카 파워가 뒤집어 가지고 이쪽에 장착이 되는 방식입니다. 파워 뜯어내고, 자, 요거는 케이스 구조상 이 쿨러의 방향을 아래쪽으로, 자, 이제 파워를 장착할 건데, 파워에 들어가는 나사는 이렇게 테두리가 육각으로 생긴 이 나사가 파워 장착하기에는 힘도 잘 받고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나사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구멍에다가 꼭꼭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파워 장착은 끝났고요. 자, 다시 뒤집어서 자, 안쪽으로 보낼 선들을 정리를 하겠습니다. 요 메인보드 주 전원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덟 가닥이 돼 있는 것 중에, 자, 여덟 가닥이 돼 있는 것 중에 반반으로 나누어지는 놈. 자, 이놈은 여기 중간선을 전선 안 다치게 조심해서 끊어 주시고요. 두 개 중에 이놈이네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에 들어가는 사타선 한 가닥만 보내면 되겠죠? 음, 마음에 드는 거 요거 한 가닥 요렇게 요렇게 보내면은 앞으로 들어갈 선은 다 끝이 나겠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 전면 쿨러 두 개가 필요해요. 케이스에 달리는 전면 쿨러 요 두 놈을 연결해야 되니까 이렇게 지저분하게, 어. 요것들만 묶어 가지고 요 구멍으로 집어 넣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여기 꽂고, 뭐 구멍 많으니까 뿌락지 시키지 말고 웬만하면 나눠서 꽂도록 하세요. 이렇게. 자, 어, 오늘은 웬일로 잘 들어가네요. 요런 것들을 잘 감아 지어 가지고 마찬가지 너무 꽉꽉 조으지 마시고 살짝 감아 지어서 언젠가 다시 또 써야 될 선들일 수도 있으니까 감아 지어서 끊어주고 끊어주고 여기에 그냥 집어넣어 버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은 선 정리가 끝나죠, 그죠? 그럼 여기도 한 번만 묶어줄까요? 살짝 묶어주고 이제 뒤쪽은 끝이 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뒷면은 뚜껑을 덮어 버리겠습니다. 뒷면은 뚜껑을 덮고 저게 나사도 세워버리고 깔고 눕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죠. 아, 어젯밤에 급하게 대구의 상가집까지 갔다 왔더만 컨디션이 약간 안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음. 자, 이렇게 끊어내고 다음 메인보드 주 전원선. 자, 좀 가까이 가겠습니다.
이쪽이 찍힐 부분들이니까요. 메인보드 주 전원선을 여기 꽂아주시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 보조 전원선이죠. 이 두 가닥 중에 이놈이 쓰이는 놈입니다. 이놈이 쓰이는 놈을 여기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면 케이스 전원이죠. 여기는 케이스에 보면 아래쪽에, 자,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 케이스 팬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핀이 네 개인데 그 중에 왼쪽 세 개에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온도에 따라서 팬이 자동으로 돌아가도록 되겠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내부에 각종 선을 정리하는 큰 제, 뭐 저의 원칙이니까요. 큰 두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요 쿨러의 길을 막지 말라는 거고, 두 번째는 선을 너무 꽉 조이지 마라. 예쁘게 보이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라. 그 두 개만 지키면은 어떤 방향으로 그때그때 케이스나 조립 상태에 따라서 어떤 방, 방법으로든 선을 정리해 주시면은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내부 부품에 건들리지 말고 바람길을 막지 말라. 그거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에스에스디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에스에스디 장착하려면 반대쪽 뜯어야 되나요? <laughs> 반대쪽 다시 뜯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 멍청하게. 여기 에스에스디를 달면은 반대쪽에서 나사를 조아줘야 되는데 제가 깜빡 그 생각을 못하고 케이스 뚜껑을 덮어버렸어요. 이 케이스 뚜껑 따고 반대쪽에서 에스에스디 다시 장착하겠습니다. 아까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뚜껑 닫읍시다 할 때 아마 속으로 막 욕했겠네요. 그죠? 음, 머리가 나쁘니까 고생을 하네요, 손이. 자, 뜯고 뚜껑 다시 뜯어내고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에 장착되는 나사는 메인보드에 장착되는 나사하고 똑같이 이렇게 비행접시 나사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완전히 끝났죠? 네, 방향도 맞고. 자, 이번에는 이제 진짜 이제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열 일은 없을 겁니다, 이제. 예, 이제 다시 눕혀서 에스에스디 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에스에스디 전원선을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SATA 데이터선, 요즘 이렇게 꺾인 거하고 두 개가 들어있던데 꺾인 거 일단 빼놓고 이게 하나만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이 메인보드에 보시면은 SATA 소켓이 있는데 번호가 낮은 것부터, 이거 같은 경우에 영, 숫자가 최고 낮은 영 번 소켓에 SATA 선을 꽂아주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의 데이터선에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디디알 포 메모리, 이건 디디알 쓰리 메모리. 이 팔십일 보드에는 디디알 쓰리 메모리가 꽂히죠. 그래서 이 디디알 쓰리 메모리만 위치에 맞춰서 아랫부분, 윗부분 소리가 나게 찰칵 찰칵 꽂아주시면은 조립은 끝이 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볍게 선 정리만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조립 뭐 별거 없죠, 그죠? 음, 네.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천천히 따라 해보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수고하셨습니다.